안녕하십니까, 레드페이퍼 서원선입니다.
화이트페이퍼 이인경입니다.
안녕하십니까.
네, 반갑습니다.
예. 저번에 우리가 강아지 한번 접어봤었죠?
네, 귀요미.
아, 귀요미.
네.
오늘은 조금 그 사냥개 비슷한 건데, 영국 아마 영국개일 거예요.
네.
폭스테리어라고.
폭스테리어.
예, 여우를 잡는 사냥개인데, 그 앞 주둥이가 좀 이렇게 좀 뭉툭하고 길게 나와 있으면서 좀 더 뭉툭하죠.
멋있죠? 그렇죠.
예, 그런 건데 굉장히 인기 있는 애견이죠.
멋있는 것 같아요. 네.
예, 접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기본형은 물고기 접기 기본형부터 들어가겠습니다.
물고기 접기 기본형.
예. 다 이제 아시겠지만 물고기 접기는 우선 삼각형으로 접고요.
네.
<clears throat>
그렇죠.
반대쪽도 삼각형 접어보겠습니다. 접고요. 그 다음에 저는 이제 아이스크림 접기를 해서 물고기 접기를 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물고기 접기가,
자, 이 상태에서 물고기 접기 할 때는 이렇게 반을 한번 접으면 더 편해지죠.
네.
펼친 다음에 이렇게 내려접습니다. 아시다시피 뭐 물고기 접는 물고기 접기 기본형 접기도 뭐 방법은 여러 가지니까요.
방법은 그렇죠. 그래서 저는 또 한번 선생님과 달리 또 이렇게 접어보도록 해보겠습니다.
예, 편하신 방법을 선택해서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그럼요. 예.
접어보겠습니다.
이제 요게 이제 물고기 접기 기본형이죠.
네.
이제 여기까지 가야 실질적 물고기 접기 기본형이고, 예, 여기까지 이제 물고기 접기 기본형이다.
네.
이렇게 말씀을 합니다.
네.
<clears throat> 되셨죠?
네. 울지 않게 잘 재워주는, 네, 이 다림질 선을 이렇게 예, 울렁울렁 울렁울렁
웁니까? 어떻게 우나? 아, 엉엉 울지 않고.
울렁울렁 웁니다. 그래서 네, 어디요?
여기 접었다 펴주세요. 요 중심에 맞춰서 한 번만
네. 네.
한 번만 해주셔도 돼요. 예.
네.
그 다음에 반을 이렇게 접습니다.
반쪽 바닥 내려요.
<clears throat> 네.
네.
그런 다음에 우리 아까 여기 상처 냈었죠? 접었었죠? 여기 고기까지만 포인트 반까지만 이렇게 접도록 하겠습니다.
네, 포인트. 예, 아, 그 포인트.
네.
네, 접어 올려요.
됐죠?
네.
<clears throat> 자, 그 다음에 갈게요. 그 다음에 여기를 이렇게 요 선에 맞춰서 이렇게 접어줄게요.
네.
접어주고 얘도 접어주고, 예.
아, 윗변에 올려서 접어요.
네. <clears throat>
양쪽으로 접어 올려줬습니다.
자, 이 상태에서 일단 끝선을 여기 접은 선까지 흉터 한번 접었다 펴주시고요.
네. 저 표시선이라는 거죠?
네, 표시선이죠. 예.
표시선을 냈다 펴니다.
네, 한 번 더 해주시고요.
한 번 더 접었다 표시선으로, 한 번 더 표시선을 맞춘 선에 접었다.
네, 한 번 더 해주시고요. 네. 그리고 이제 강아지 코의 색깔하고 몸체의 색깔을 달리 해줘야 이쁘거든요.
네.
예, 그러니까 이렇게 펼쳐서 뒤집어서 가장 끝선이 있었죠?
그렇겠죠. 네. 네.
접었던 선을 뒤로 접고 다시 이렇게 오므려 주세요. 예.
다시 모아줘 보면 되는 거죠?
네, 그렇죠.
네.
자, 그런 다음에 이 처음에서 반선 있었죠?
네.
그걸 뒤로 접습니다.
네, 뒤로 선을 바꿔서 꺾어 접습니다.
접고, 예. 그런 다음에 얘를 충분히 접어서 여기 선까지 맞춰주고요.
네. 네.
다시 끝선을 이렇게 위로 올려줍니다.
네, 아이고야.
됐죠?
<laughs> 네.
요 부분이 너무 뾰족하니까 저 뒤로 접어줄게요.
네.
요 정도까지만 가겠습니다. 예.
강아지 코 이제 그런 방법이 있군요.
네. 한번 접어볼게요.
네.
반만.
네.
이건 이제 얼굴 나중에 접을 거지만. 그래서 반을 이렇게 한번 접었다 펴줄게요. 다시 뒤집어서 반을 이렇게 접었다.
벌써 얼굴 모습이 나타났네요.
아니, 아직 더 가야죠.
네, 그럽니까?
자, 됐죠? 자, 이제 접었습니다. 다시 펼칠게요.
네.
그 다음에, 자, 요, 아까 맨 처음에 접은 요 선을 살짝 펼치면서
네. 네.
얘를 얼굴을 들고 손을 이렇게 밀어넣고 다듬으면서 끝까지 가는 게 아닙니다.
네. 네.
끝에서 한 조금 모질라게 이 정도만 갈게요. 자, 그런 다음에 보면은 <clears throat> 어떤 사람은 이 선이 이만큼 갈 수도 있어요. 그죠?
네, 그럴 수도 있죠.
어떤 사람은 이만큼 갈 수도 있고, 어떤 사람은 덜 갈 수도 있어요. 그죠?
네.
그러니까 이건 자기 자유입니다. 예.
그냥 편안하게 그냥 눌렀을 때에는,
네, 편안하게, 예, 눌렀을 때 정도만 하면 좋을 것 같아요. 한 요 정도쯤 좋을 것 같습니다. 다시 할게요. 볼게요. 얼굴을 들치고 접힌 선 쪽을 반대로 넣어서 선을 하나 만들어서 이런 모양이 되도록 하는 겁니다.
네. 이렇게 좌우,
얘와 얘는 대칭이 돼야 되겠죠?
네, 대칭되게 잘 접으면 되겠습니다.
<clears throat> 자, 보시면 어떤 선이 하나 나오냐면은 접고 나고 보면은 여기 선이 하나 있어요.
네.
이렇게 여기 밑에 선이 있죠.
네.
그 선에 맞췄다 생각하시면 돼요.
아, 그러네요.
예, 있죠? 예.
이 사선에 얼추 맞네요.
예, 그 선에 얼추 맞추시면은 이 비율이 거의 가장 이쁘게 맞습니다.
네, 네. 네, 그러네요.
자, 이제 한 선으로 접어서 이렇게 접어보겠습니다.
네, 얘를 반 산선으로 이렇게 꺾어 접습니다.
네, 좋습니다. 그 다음에 귀 볼게요. 귀는 이 몸통에서 끝까지 가지 않고 이 정도쯤에서 약간만 기울일 정도로, 이게 약간만 앞으로 이렇게 기울일 정도로 해줄게요.
귀. 네.
네, 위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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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위로.
위로, 위로, 위로.
너무 기울이면 귀가 없어지잖아요. 그러니까 너무 올라가면 이상하고 해서 앞으로 조금만 기울일 정도로 이 정도.
네. 그렇죠.
예.
이렇게.
뒤쪽도 마찬가지입니다. 이렇게 뒤집어 똑같이 얘랑 맞춰주시면 되겠죠?
네.
이렇게.
자, 그럼 귀가 덜렁거리니까 얘를 없애주기 위해서 이 선, 여기 선 있죠?
그렇겠죠. 네. 네.
이 선까지 볼게요. 잡고 맨 밑에 주머니가 있습니다.
네.
이 주머니 뒤로 접어서 여기를 딱 아무려 주세요.
네. 네.
그러면 선이 하나만 생겼죠?
그러니까 요 선을 앞으로 하는 게 뒤로 넘겨서, 그렇죠.
뒤로 접어야죠. 뒤로 접어야지 이게 덜렁거리지가 않죠.
그렇죠. 물린다는 소리죠.
물린다는 거.
네.
얘도 마찬가지로 맞춰서 이게 깔끔해지고 이런 식으로 접습니다.
네. 다리도 깔끔해지고, 네. 지금 이 선을 뒤로 넣어주라는 얘기입니다.
네. 자꾸 헷갈리신다고 하니까 일단 먼저 전 눈부터 먼저 그려놓을게요.
<laughs>
자, 눈을 하나.
아, 눈을 또 그렇게 그리니까 귀엽네요.
전 이렇게 그렸습니다. 예. 자, 이렇게 그렸습니다. <clears throat> 자, 이제 보면 앞다리가 생겼고 귀 생겼고 코 생겼고 머리가 생겼어요.
네. 네. 네.
근데 뭐가 필요하죠?
뒷다리가 필요하죠.
<clears throat> 당연히 뒷다리 필요하죠. 근데 뒷다리 하나밖에 없어요.
앞, 네.
그죠? 자, 두 개의 뒷다리를 만드는 과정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두 개의 뒷다리.
자, 보면은 여기 뒤 밑으로 보시면 여기 선이 있어요. 여기 이 선 있죠?
네.
여기까지 접습니다.
네.
얘를 안쪽을 이런 식으로, 자, 이런 식으로 해서 어디까지?
음,
여기 끝까지 해서 이렇게 내려 접는데, 이렇게 이만큼도 내려 접을 수 있고 이만큼도 내려 접을 수 있잖아요.
음. 그렇죠.
어느 정도냐면 요것과 요것이 비슷할 정도로,
반, 반. 응?
요것과 요것이 반 정도. Inside reverse fold라고 표현하면 참 편하기 쉬운데 안쪽으로 내려접게요.
어, 네.
그래서 어디까지? 여기서 여기 끝까지 오고 하는데 얘와 얘와 반반 정도 되도록 이렇게 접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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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얘와 얘와 반입니다. 얘와 얘와 반 정도 되도록. 자, 어떤 사람은 이만큼도 할 수 있고 이만큼도 할 수 있잖아요.
예.
그러니까 저는 이 정도 하겠다는 얘기예요.
네.
그 다음 <clears throat> 자, 이렇게 한번 접었다 펴시고요.
네.
여기를 꼭 누르시고 다시 한 번 더 inside reverse fold 할 겁니다.
네.
이런 식으로. 그래서 어느 선에 맞추냐? 이 선에 맞출 겁니다.
네.
그 선, 끝점은 여기고요. 선은 이 선입니다.
네.
이렇게 했어요. 자, 그럼 벌써 다리가 두 개가 나왔는데 이 부분이 이제 분리가 돼야 되거든요.
네. 네.
분리를 해볼게요. 우선 이만큼 해서 이 등선에 맞춰서 올라갈 거예요. 이렇게 접을 거예요.
음, 네.
등선에 맞춰서. 자, 뒤로 해서 펼치고 뒤로 해서 등선을 가장 올려 접을게요. 다리가 끝이 뾰족하도록 이렇게
음. 아, 이게 나오네요, 다리.
올라갔습니다. 잘 안 올라가는데 그걸 자주 어디 기준이냐?
어,
이 꽃 등 엉덩이 기준이 아니고 다리 기준입니다. 다리가 뾰족해야 되는 거예요.
네네네. 네.
그러면서 이거 이렇게 접을 수 있게 접을 수 있는데 가장 바탁 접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기선까지 끌어와요?
아니죠. 그러니까 보시면은 우리가 만약에 이 선을 접었을 때 이만큼도 접을 수 있고 이만큼도 접을 수 있잖아요.
아, 네네네.
우리가 최대한도로 얘를 뒤로 접었을 때 이렇게 해가지고 어디에 맞추냐? 여기에 맞추는 게 아니고 이 끝선을 맞추는 거예요.
아, 그렇죠. 뒷다리를 뽑는 거니까. 응?
다리를 뽑는 거니까. 그러면 얘는 좀 뒤로 나올 거예요.
다리를 뽑는 거.
엉덩이가.
네.
자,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러면 등쪽에 바싹 붙이고 이렇게 되는 거죠.
그러면 이제 나머지 이 뒷다리가 나왔으니까 나머지 꼬리네요.
그렇죠? 이제 꼬리는 뒤로 빼서 이렇게 빼주시고요.
음.
빼주시고 한 번 더 세워볼게요.
꼬리도 어디 그냥 요 선에 맞춰요?
아, 기준 없습니다. 예, 기준 없습니다.
기준 없어요?
예, 이렇게 세워주시면 돼요.
음.
뒤쪽 다리가 두 개 생겼죠?
네.
앞쪽 다리도 두 개 생겼죠?
네.
이렇게 해서 폭스테리어를 접는 겁니다.
어, 네.
그러면 딱 버티고 있는 그런 모습이 되죠. 그죠?
그러네요. 양쪽 다리 네 개.
그냥 멍하니 서 있는 게 아니라 딱 버티는 모습.
예.
왜 강아지가, 예.
걔가 특징이잖아요.
잘 세워주세요.
네.
이렇게 해서 폭스테리어를 접어봤습니다.
예. 네. 아우, 예. 아주 간단하면서도 귀엽습니다.
네, 그리고 여러분, 지사동TV 구독,
구독, 좋아요 꼭 눌러주세요.
네.
감사합니다.